안녕하십니까, 대한문구입니다. 제트스트림 프라임 3+1 제품입니다. 블랙 무광 바디에 이렇게 레이저 각인을 하셨습니다. 여기 들어가 있는 폰트는 테흘림이라는 폰트이고 폰트 크기는 3.4 사이즈 정도 됩니다. 이 앞부분에 손에 이렇게 잡히는 부분에 이렇게 각인을 하셨어요. 근데 이 부분이 이렇게 돌아가니까 뭐 예를 들면 내가 레드다 그러면 이렇게 안 보이겠죠. 근데 아무튼 이렇게 이 부분에 정중앙에 맞춰서 저희가 해드렸습니다. 블랙하고 0.5 레드 블루 이렇게 아무튼 참고해 보셔요. 이렇게 약간 조금 브라운 컬러로 이렇게 나오네요. 여기 이 부분이 아무튼 이런 느낌이니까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 제품도 포장 케이스가 있는 상품이라 저희들이 레이저 각인이 끝나면 이렇게 원 상태를 그대로 잘 넣어서 이렇게 납품을 해드립니다. 납품하면 이렇게 옆면에 보이네요. 아무튼 이런 느낌이니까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